안녕하세요. 디자인아담입니다. 날씨가 많이 추워졌네요. 건강관리에 더 각별히 유의를 해야 되는 계절인 것 같아요. 그래도 오늘 촬영하는 날인데 날씨가 계속 추웠다가 오늘은 많이 풀린 것 같아요. 여기 울진 금강송면이라는 곳에 와봤는데 와서 보니까 마을 이름이 왜 금강송면인지 금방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보니까 금강산 군락지라고 하더라고요. 이쪽이 경치가 너무 좋아가지고 여기 건축주분께서도 이 땅을 사실 때 망설임 없이 15분 만에 결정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. 여기에 저희가 연면적 40평 정도 되는 주택을 지금 현장에서 시공을 하고 있는데 바닥 면적이 한 20평 정도 되고 그리고 2층이 20평 정도 되는 그런 주택이죠. 1층은 근생, 사무실이나 소매점 용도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되겠고 2층은 이제 주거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주택이 지금 시공되고 있는 현장에 와봤는데 저희가 한 15평 정도까지는 이동식으로 제작을 해요. 근데 평수가 조금 규모가 커지게 되면 이동식이 갖는 장점보다 현장에서 짓는 장점이 더 크기 때문에 비용적인 부분도 그렇고 15평 이상부터는 거의 다 현장에서 시공을 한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그러면 안쪽을 한번 살펴볼까요? 여기는 이 기계가 철거가 되고 나면 계단이 이렇게 설치가 돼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마감이 되겠죠. 이쪽 부분이 입구가 되겠네요. 전면. 여기가 이제 정면이죠. 여기는 외장은 나중에 스타코로 마감이 될 거예요. 외단열이 한 번 더 붙고 스타코 마감이 되고, 위쪽 지붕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건축주분께서 Spanish 기와를 원하셔가지고 약간 그 지중해풍의 주택 그런 느낌을 좀 살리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. 그 느낌을 최대한 살려서 저희가 시공을 해서 외장까지 마감이 되면 그때 다시 한번 와서 촬영을 해서 전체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. 입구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이 부분에 나중에 그 포치가 시공이 되고 아래쪽엔 데크가 깔리겠죠.
이 안쪽에 1층 공간은 카페 같은 그 상업용 시설로 아마 운영을 하실 계획이 있으신 것 같아요. 아니면 어떻게 적인 사무실 용도로 사용을 하시거나 하시면 되겠죠. 그리고 2층 공간 같은 경우에는 주거용으로, 나중에 2층 공간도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저희가 경량 목구조 주택인데 이 주택은 1층 같은 경우에는 중목 구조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12개의 기둥이 전체 하중을 지탱을 하고, 그리고 보가 지나가죠. 한옥이라든지 중목구조에서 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1층이 시공됐다고 보시면 되겠네요. 경량 목구조하고 중목구조의 큰 차이는 어떤 거냐면, 경량 목구조는 스터드라고 하는 벽체들이 세워지고 그 벽체들이 전체적인 하중을 지탱을 하는 방식이라고 하면은, 중목구조 같은 경우에는 전통 한옥에서처럼 기둥 그리고 보가 만나서 전체적인 하중을 분산해서 기둥 아래쪽으로 보내주는 방식이다 라고 보시면 이해가 쉬울 것 같아요. 그래서 다른 경량 목구조 주택보다 굉장히 튼튼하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는 시스템 에어컨이 나중에 설치가 될 건데 마감 작업 전에 미리 설치를 하고 가셨네요. 그리고 요 위에 보면은 패러램이라고 해서 이 부분이 이제 공항용 목재죠. 공항용 목재를 사용해서 목재로 빈구조를 짜서 하중을 지탱할 수 있게끔 이렇게 진행이 되어 있네요. 패러램이 장선하고 결합을 해서 하중을 아래쪽으로, 기둥 쪽으로 보내주는 방식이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어요. 나머지 다른 부분들은 창틀 위에 뭐 헤더라든지 이 나무와 나무가 만나는 쪽에는 이제 철 부자재들을 사용을 해서 구조적으로 조금 더 튼튼하게 잡아준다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나중에 요 바닥에는 이제 방통이 돼서 바닥 마감이 조금 더 올라오겠죠, 높이는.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, 이쪽 부분이 1층 화장실이 되겠네요. 배관 작업, 설비 작업들이 미리 진행이 돼 있고, 그리고 이쪽 부분이 이제 바깥에서 봤을 때 돌출된 부분인데 1층에 창고로 사용하는 용도로, 다용도실로 사용을 하는 용도로 시공이 됐네요. 그리고 여기 보면은 1층 천장이죠. 2층의 바닥이 되겠죠. 이 장성들은 2x12 자재를 써서 시공을 했네요. 그 외적인 부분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봤던 경량 목구조와 동일한 방식이다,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네요. 조금 위험하긴 한데 2층을 한번 촬영하러 온 김에 가서 간단하게 한번 촬영을 하고 그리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1층과 마찬가지로 2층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미리 시공이 되어 있는, 2층 같은 경우에는 외부에서 봤을 때는 이제 박공 구조잖아요. 박공 구조인데 이 안쪽에서 봤을 때는 뭐 일반적으로 덴조를 친다라고 표현을 많이 하지 않습니까? 그래서 평지붕으로 마감이 될 거예요. 그런 식으로 20평 정도 되는 평수의 위에 주거 공간이 충분히 나와서 복층 형태로까지는 시공을 하지는 않을 거예요. 이 부분이 이제 주방 겸 거실이 되겠죠, 이 공간이. 그리고 여기 작은 방. 이 부분이 아까 1층에서 봤을 때, 밖에서 봤을 때 돌출된 공간인데, 1층 같은 경우에 창고, 그리고 2층에 여기 이 부분은 다용도실이 되겠네요. 뭐 세탁기를 놓는다든지 뭐 창고 형태로 여러 가지 형태로 쓸 수 있겠네요. 그리고 이쪽에 나중에 싱크대가 설치가 될 거고, 작업 중이라 많이 어수선해서 자세한 설명은 나중에 다 완성이 됐을 때 다시 한번 와서 촬영을 하면 좋을 것 같네요. 다 완성이 됐을 때 이 거실 공간에서 1층 같은 경우에는 아마 상업시설로 활용을 하실 계획이신 것 같은데, 퇴근을 하고 2층에 올라와서 창을 통해서 바깥에 풍경을 바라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될 수 있는 그런 공간일 것 같아요. 지금 바깥쪽 지붕 위를 한번 올라와 봤는데, 지붕 위에 지금 방수 시트가 시공이 돼 있잖아요. 뭐 상식적인 부분이겠지만 이렇게 겹쳐지는 부분이 아래쪽이 먼저 시공이 되고 위쪽으로 덮어져야 비가 왔을 때 이렇게 흘러내리겠죠. 사실 목조주택의 방수는 외장재가 해주는 게 아니고 외장재 안쪽에 있는 이 방수 시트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이 부분이 이제 나중에 이 OSB하고 밀착이 되게 붙어서 나중에는 뭐 억지로 떼어내려고 해도 떼어지지 않는 형태로 그렇게 마무리가 되는 거죠. 그 위에 이 주택 같은 경우에는 Spanish 기와로 마감을 할 건데, 그 외장재 내부 모습은 이렇다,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. 그래서 이 방수 시트 시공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지금 이제 골조공사까지 완성이 된 주택을 여기서 이제 전기공사, 그 다음에 뭐 설비, 단열재, 아래쪽에 방통 작업이 끝나면 내외장 이제 마감 작업이 들어가겠죠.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고, 저희 디자인 아담을 응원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